음, 여기 횡성에서, 아, 둔내에서, 둔내에서 횡성 가는 길에 이게 버스 정류장이야. 버스 정류장인데, 어, 가다가 하도 신기해서 너무 이쁘고, 나는 맨날 이런 걸 보던 사람이잖아? 어, 이런, 어, 맨날 차, 차를 보고, 어, 이런 자동차 용품으로서 이게 예술이 되기도 하는구나, 어? 라고 생각이 들어서, 음, 한번 찍어봤어. 아, 뭐, 그네 이 정도야 어디 가나 뭐 볼 수 있는 그네이기는 한데, 어, 이쁘지 않아? 버스 정류장이? 진짜 버스가 서는 버스 정류장인데 굉장히 이쁘네. 색달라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아이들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아직 결혼을 안 해서 아이가 없네. <laughs>